여자들은 진짜 같이 있고 싶고 같이 눈 뜨고 가, 막 그 이때 막 대도 안 하는 드, 드라마 같은 그런 거에 막 환상에 젖어갖고 지랄을 하는 거지 그냥. <laughs> 맞다 아이가. 여자들은 보통 함께 부대끼면서 같이 밥 해 먹고 마트도 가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함께 하고자 하는 시간들이 많고 싶어서 시작을 하는 게 크지? 나는 근데 연애를 할 때 사시사철을 한번 만나보고 이 사람이 어떻게 변, 변하는가 이렇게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보라 하거든, 연애를 할 때. 근데 옛날에는 동거를 무조건 시작을 한다면 되게 막 까진 아이들 이렇게 깡년 이렇게 했었잖아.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더라. 요새 다 살더라. 살아보고 아니면 안 맞고 성격 안 맞고 하면 쿨하게 헤어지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그게 더 낫다고 본다. 몸조심만 하면. 아 생기갖고 지우고 이런 것만 안 한다면, 자기 관리만 잘 하신다면 동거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하지는 않아요. 뭐.
혹시 그런 거 없어? 이 새끼 코 껴야지.
아, 있다. 내 사례자 중에 있다.
구독자 중에 있더라고. 그래, 있더라니까.
어, 있다. 여자 잘못 만나갖고 어, 날아간 사람이 있거든. 근데 결국에 뭐 코를 끼워도 코, 콧뚜레 빼더라. <laughs> 빼주기도 했고. 그러니까 아닌 인연들은 어느 어느 동거를 경험으로 인해서 때가 뭐 경험이 생기니까 그렇게 뭐 두드리고 와보는 거지.